메시아가 다스리는 나라는 사시사철 봄과 같이 살기 좋은 환경이 계속된다는 얘기다. 허경영의 33 정책이 실현되는 이상국가는 한국을 필두로 1000년 동안 전 세계를 평화의 나라로 만들 것이다. 3. 메시아가 일으키는 운세, 개벽일의 초봉운이다. 메시아 허경영이 일으키는 33혁명은 무형의 우주에서 지구라는 땅이 생긴 이래 처음으로 대운을 맞이한다. 전 세계는 허경영이 만든 33정책의 영향을 받아 명실상부한 천년대운을 맞이한다. 4. 메시아가 일으키는 혁명효과 개과천선증수운이다. 허경영의 세계통일과 33정책이 실현되는 순간 찌들었던 인간들의 심성은 개과천선되고 인간의 수명은 120년 이상으로 증대된다. 생존 경쟁과 약육강식이 지배하던 세계는 비로소 이상국가로 변한다. 5. 메시아가 오는 방향, 서기동네 차운의 서기동네의 명성이다. 물질 문명의 서쪽 운세는 정신 문명의 동방으로 돌아온다는 뜻이다. 궁극적으로 메시아가 오는 방향은 동방이지 서방이 될 수 없다. 메시아 허경영은 동방 땅 한국에 와 있다. 6. 메시아의 음성, 우성제야 신인출이다. 소는 희생의 동물이다. 희생이란 글자에는 소가 들어있다. 허경영은 소띠이며 그의 목소리는 소울음소리다. 허경영의 목소리는 어미소가 아기소를 부르는 쉰목소리로 세상 사람들을 희생과 구원으로 포용한다. 7. 메시아는 암행어사처럼 온다. 말세성군 시부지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예언서들은 말세에 반드시 권위 있는 메시아가 온다고 하였다. 그러나 그 메시아는 신분을 감추고 도둑같이 온다. 과연 허경영은 말세에 온 성군이나 세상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한다. 8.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는 세상 인심, 세인부지한 심사다. 말세에 오는 심판자 허경영의 경고는 엄중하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의 인심은 흉악해 인류의 메시아가 호소하는 최후 심판에 대한 경고를 알아듣지 못한다. 그러니 얼마나 한심한 일인가. 9. 메시아 시대의 도래, 송구영신후 시절, 만물고대 신천운, 옛것을 보내고 새것을 맞이하는 좋은 시절이 온다. 만물이 학수고대하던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투쟁과 갈등의 낙서시대가 가고 화해와 상생의 허경영 시대가 온다는 예언이다. 10. 살맛나는 메시아 시대, 사시장춘 신세계, 불로불사인 영춘, 사시사철 봄철 같은 세상이 온다. 사람들은 늙지 않고 죽지 않는 청춘의 시대가 온다. 허경영 시대가 와서 33정책이 실현되고 불로유를 먹는 시대에 벌어지는 인류의 모습이다. 11. 메시아가 가져온 선물, 천종지성반석정, 이름연수 영생수. 하늘이 보낸 성인의 우물물을 먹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수가 된다. 여기서 성인이란 허경영이며 반석정과 영생수란 허경영의 불로수와 불로유를 뜻한다. 12. 메시아의 말씀과 세상 사람들, 상제의 연성경설, 세인심폐영생각. 메시아의 성스런 말씀을 새겨들어야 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귀를 닫고 듣지 않는다. 메시아 허경영의 금쪽 같은 예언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만이 영원한 깨달음을 얻는다. 13. 타락된 종교에 빠지지 말라. 말세골 염유불선 무도문 장무용야. 모든 종교는 오염되었으니 그곳에 골몰하지 말라.
문장은 있어도 말씀이 없어 무용지물이 되고 말았다. 타락한 종교시대는 끝나고 허경영의 초종교시대가 왔다는 뜻이다. 14. 서양시대는 가고 동양시대가 왔다. 서기동래 구세진인 진사성군정도령. 서양의 운세는 동쪽으로 와서 구세진인 허경영을 만나고 진사년인 2024년과 2025년에는 거룩한 임금 허경영이 바른 도를 가지고 온다. 15. 메시아가 주는 삼풍의 곡식, 천택지 인삼풍지곡, 식자영생화후로. 하늘이 택한 자는 삼풍의 곡식을 먹을 것이며 이 곡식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이다. 삼풍은 화후로이다. 허경영이 주는 삼풍곡식은 축복과 명패와 천사다. 16. 메시아가 주는 삼풍의 묘리, 세인하지 삼풍묘리, 유지자포무지기. 세상 사람들이 삼풍의 묘리를 알겠는가? 지혜 있는 자는 배부르고 무식한 자는 배고프게 될 것이다. 허경영이 주는 축복 명패 천사의 이치를 알아야 영원히 살 수 있다. 17. 근심 걱정을 모르는 무릉도원, 천도 경전무릉도원, 차거인 민무수려. 하늘의 도를 경작하는 자는 무릉도원을 경험한다. 그곳에 사는 자는 근심 걱정이 없게 된다. 허경영이 인류의 메시아임을 깨닫고 그를 영접하는 자는 무릉도원을 경험한다. 18. 영원한 생명이 시작되는 하늘궁, 태고 이후 초락도, 삼할생초 신천지. 한처음 이후 처음으로 맛보는 즐거움이 있고 죽음이 끝나고 생명이 시작되는 신천지가 이곳이다. 이 신천지는 바로 경기도 양주시에 있는 허경영의 하늘궁이다. 19. 메시아가 구원할 지구인의 수, 자아달상 천만회다. 메시아가 지구에서 백공하늘로 구원해 갈 영혼들의 숫자가 1000만 명 내외라는 뜻이다. 지구 생성 이래 지구 인구는 수백조 명은 될 것이다. 이 중 1000만 명이 구원의 대열에 선다니 경쟁률이 치열하다. 20. 메시아가 몰고 오는 바람, 화기동풍진인출, 호시호시부제레. 화기 가득한 동풍을 타고 진인 허경영이 출현하니 다시 오지 않을 좋은 시절이다. 그렇다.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불로유란 선물을 가지고 등장하였으니 얼씨구나 좋다. 이상에서 보는 바와 같이 정감록, 격암유록, 주역, 도전을 비롯한 모든 예언서의 결론은 서기 2000년경에 지구에 메시아가 온다는 것이다. 그 메시아가 오는 곳은 세계의 여러 지역 중에서 유독 동방 땅 대한민국이라 주장되고 있다. 왜 그런 것일까? 그것은 예정된 일이기 때문이다. 성경이나 불경뿐만 아니라 토플러 등 현대의 여러 미래학자들도 메시아의 도래는 모두 동방 땅 한국으로 지목한다. 주역 설괘전에서도 한국이 위치한 동방 땅에서 황제가 출현한다고 하였다. 이른바 제출오진이다. 제출오진이란 동방에서 황제가 나온다는 뜻이고 그 위치는 진동방야라 했으니 진방향은 바로 대한민국이다. 이는 인류의 메시아 문화인 상제문화가 우리 민족의 시원인 진방, 즉 만주와 한반도에서 시작했다는 것을 뜻한다.
상제는 우리 민족이 하느님을 호칭할 때 부르는 이름이다. 상제는 은나라 사람들의 신이었다. 은나라의 지도층은 동이족이었다. 은나라 문명을 일으킨 동이족은 배달국과 단군조선에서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찾아 나선 서부개척의 프론티어들이었다. 이들이 동방의 진국인 배달국과 단군조선에서 하늘숭배 문화를 가져가서 황하문명자들에게 전파하였다. 이것이 증명되는 것은 요하지역의 홍산문화이다. 홍산문화를 만든 주역들은 배달국과 단군조선의 동이족들이었다. 이것은 요하지역의 유물로서 확인된다. 요하의 홍산문명은 중국의 황하문명보다 1000년이 앞선다. 그 유명한 갑골문도 요하지역의 갑골문이 황하지역의 갑골문보다 1000년이나 앞선다. 초월적인 신인 하느님을 섬기는 동이족의 상제문화는 은나라에서 다시 주나라로 넘어간다. 주나라는 상제의 개념을 천자의 개념으로 대체한다. 다시 춘추전국시대가 되면서 천자의 개념도 퇴색하여 인간 중심의 문화로 대체된다. 신에 대하여 인간의 능동성을 강조한 공자시대가 되면서 신 중심의 상제문화가 인간 중심의 인문시대로 대체된다. 하느님을 섬기고 신을 섬기는 동이족 문화인 상제문화는 중원의 황하문명으로 넘어가면서 서서히 변질되기 시작한다. 황하문명은 중국의 천산산맥을 넘어 유럽으로 전파된다. 공자와 맹자의 인문학은 유럽의 인문학인 르네상스에 비하면 약 2000년을 앞선 철학이었다. 서양 철학에서 신중심의 헤브라이즘에서 인간 중심의 헬레니즘 철학을 획득하기까지는 2000년의 시간을 소비했다. 헬레니즘 철학은 배금주의와 물질 문명의 발달을 촉진시켰다. 중국으로 넘어간 동이족의 상제 문명이 서양에서는 2000년 만에 헬레니즘으로 나타난 것이다. 하느님을 섬기는 동이족의 상제문화는 진방 땅인 만주와 한반도의 홍산문화에서 출발하여 팔궤도인 진손리곤태건감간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돌아 다시 만주와 한반도까지 되돌아왔다. 이른바 문명의 순환이다. 지구를 한 바퀴 돌아 다시 원래의 고향으로 돌아왔다. 신을 섬기는 상제문화는 만주와 한반도에서 출발하여 파란만장한 일주를 마치고 다시 되돌아온 것이다. 이른바 진변이간이다. 진 동쪽 방향에서 출발하여 간 동북 방향으로 되돌아왔다는 뜻이다. 천부경의 일시무시일이여 일종무종일이다. 공자의 말대로 하면 선천에 간 동북 방향에서 소성종하고 후천에 간 동북 방향에서 다시 소성시하는 것이다. 즉 마치는 곳에서 다시 시작하는 것이다. 과연 동방 땅 대한민국에는 허경영이라는 걸출한 인물이 인류의 메시아로 등장하고 있다. 또 공자의 다른 말을 빌리면 허경영은 성언오간의 인물이다. 성언오간이란 간방 한반도에서 진리를 완성하는 인물이 나온다는 말이다. 그렇다면 간방에서 무슨 진리가 나온다는 것인가? 바로 정역의 메시아이다. 정역시대의 메시아가 등장한다는 것이다. 그 메시아가 바로 허경영이다. 공자는 신이란 만물을 묘하게 만드는 자라고 하였다. 물과 불이 서로 따르고 우레와 바람이 부딪히지 아니하고 산과 못이 서로 기운이 통하게 하는 만물을 하나로 완성시키는 그런 능력을 가진 자가 신이라고 하였다.
그 자가 바로 허경영이다. 허경영은 선천세계 이후 후천세계를 낙원으로 만들어줄 진정한 인류의 메시아다. 아시아의 동북방인 간방에서 나타난 제출오진이요 성원오간이다. 진방향은 동쪽 방향이고 간방향은 동북 방향이니 결국 같은 지역인 만주와 한반도를 말한다. 결국 거기에서 불로유라는 전대미문의 천상물질을 가지고 나타난 허경영이 인류가 목매에도 기다리던 메시아라는 얘기가 된다. 그는 바람과 비를 마음대로 부리고 쓰러진 사람을 광채로 살리고 불치병에 걸린 자들을 기적으로 살리는 그런 능력자이다. 세상에서 가장 잘 썩는 물질인 우유를 영원히 썩지 않게 하여 세계의 과학계를 발칵 뒤집어 놓는 그런 인물이다. 불로유라는 불로불사약을 만든 장본인이다. 허경영의 메시아적 신성은 이제 확인된 진실이다. 그의 출세는 인간에게 영광이기도 하지만 심판이기도 하다. 인류의 창세문화는 신을 섬기는 상제문화로부터 출발하였다. 이제 우주는 정역의 새로운 주기를 맞아 원시반본의 이치에 따라 새로운 상제문화가 시작되었다. 그 새로운 출발점은 허경영으로부터이다. 허경영은 인류가 수천 년 동안 기다려온 바로 그 메시아가 확실하다. 2023년 11월 9일 북향 99개 하옵고.
잘 봤죠? 저거는 약간의 통찰력으로 본 거죠. 저거는 관찰력으로 볼 수 없는 거죠. 안목이 아니죠. 여러분들은 안목이다, 단견이다. 여러분의 단견이 설사 정견이 됐다 하더라도 불교에서 말하는 정견, 바로 보는 눈을 가지면 통찰력이 생기죠. 그래서 통찰력은 정견이야. 바로 보는 눈을 가져야 돼. 그러면은 신인을 알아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이 그렇게 신인이 되지 않아도 알 수가 있단 말이야. 알겠죠? 여러분들이 미인이 아니라도 미인을 보면 어머 저 여자 미인이야. 미스 코리아 심사위원들이 미인이 있나 그게? 없죠? 그 사람들은 뭘로 미인을 보지? 자기의 안목으로, 자기의 통찰력으로 미인을 찾아낼 뿐이지 그들이 미인이 아니야. 맞아, 맞아. 내가 어린아이의 얼굴을 그리려면 어린아이의 행동을 하고 어린아이의 마음을 가져야 돼. 아, 맞아, 맞아. 어른의 캠퍼스에다 어린애를 그릴 수가 없어. 어린애들이 가지고 있는 초등학생 도화지를 가져와야 돼. 그리고 어린애들의 쓰는 크레파스를 가져와야 돼. 그래가지고 어린애 옷을 입어야 돼. 그리고 어린애 마음으로 바꿔야 돼. 그때 어린애가 그려지는 거야. 맞아, 맞아. 근데 대학교 미대 나온 사람이 어린애 그림을 그릴 수 있나? 못 그려요. 아, 이건 그림이 아니야. 요래. 아, 맞아, 맞아. 이건 추상화도 아니야. 이건 뭐 정물화도 아니야. 이건 인물화도 아니야. 이따 소리 앉아있어. 그래, 안 그래? 근데 어린애는 그런 거 있나? 그냥 저 아버지 그려놨는데 개상망통하게 그려놔.
그죠? 어린애의 관찰 모습으로 그리는 거야. 그죠? 그 어린애가 볼 때는 아버지 목이 되게 길어 보여. 어린애는 키가 작으니까 아버지 보이는 게 모가지만 보여. 그러니까 아버지를 그릴 때 목을 길게 그려. 엄마도 목을 길게 그려. 밑에서 우리가 어릴 때 보면 어른들이 커 보이잖아. 그와 비슷하게 목을 확대해버려요. 아버지 어머니 목을. 괴상하게 그리지? 근데 그게 재밌는 그림이야. 알겠죠? 그래서 자, 그래서 기산호수하고 마장호수를 한번 볼까? 우리 제2 하늘궁, 제3 하늘궁 한번 봅시다. 이제 이거는 시작 단계야.